여러분 안녕하세요. 오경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요, 사회 2단원 첫 시간입니다. 1단원에서는 정치를 배웠었죠. 2단원에서는 경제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원명을 살펴볼까요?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인데요. 세 개의 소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소단원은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특징, 경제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다루고, 2단원에서는 우리나라의 경제성장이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해온 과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3단원에서는 세계 속의 우리나라 경제, 전 세계 속에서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우리나라가 전 세계 다른 나라들과 어떻게 교류를 주고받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첫 번째 소단원의 첫 시간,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을 살펴볼 거고요. 그러면 단원 첫 시간 시작하기 전에 경제에 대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생각을 조금 풀어놓고 갈게요. 선생님이 먼저 이렇게 생각을 좀 풀어봤는데요. 마인드맵을 그려보았습니다. 선생님은 경제하면 돈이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그 다음에는 회사, 그리고 돈을 쓰는 시장, 그리고 선생님이 종종 쓰는 가계부, 이렇게 네 가지가 떠올라서 큰 가지를 쳐보았고요. 이제 여러분과 같이 장가지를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생각 얼개를 교과서에 한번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돈 하면요, 선생님은 돈 하면 돈이 들어오는 소득과 돈을 쓰는 지출로 이렇게 얼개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의 소득은요, 유일합니다. 월급. 선생님의 월급. 월급 날짜가 언제더라? 그리고 지출은요, 너무 다양하네요. 지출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인터넷 쇼핑도 하고요. 그리고 저축도 하고요. 그리고 길 가다가 예쁜 무엇인가가 있으면 가끔 사기도 합니다. 우리 소확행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소확행이라고 하는데, 누군가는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 라고 해서 소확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소소하지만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 라고 해서 소확행도 생각이 납니다. 그 다음 회사 한번 살펴볼까요? 회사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인 3, 말해도 되나? 3, 땡, 온라인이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L, 땡, 로, 땡 이런 식으로 이런 기업들이 생각이 나고요. 그다음 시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시장은 요즘에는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시장이 더 활성화된 것 같아서 온라인 시장이 생각이 납니다. 온라인 시장은 여기에 있는 이 인터넷 쇼핑과도 연계가 되겠네요. 그리고 시장에 가면 늘 시끌벅적, 특히 할인할 때 사람들이 엄청 몰리고 시끄러웠던 기억이 나요. 할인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사기 위해서. 그리고 가계부를 생각을 해보면 영수증이 늘 있었어요. 영수증을 붙였거든요. 영수증. 그리고 가계부 정리를 하다 보면 체계적인 그런 저축 계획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은행을 갔던 기억이 나네요. 네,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생각 얼개를 짜봤는데요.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경제에 대한 생각 얼개를 짜시고 이번 수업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요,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가계라는 글자가 있었어요. 이 가계부 할 때 가계가 이 가계입니다. 그리고 기업은요, 회사랑 같은 거지요. 그러니까 가계부, 회사를 생각하시면서 가계랑 그리고 기업이 하는 일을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계란 무엇인지, 기업이란 무엇인지를 살펴볼 건데요. 가계는 가정살림을 함께하는 생활 공동체입니다. 쉽게 말해서 집, 가족, 가정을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가족이 있는데 그 안에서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 누군가가 이렇게 돈을 버는 활동을 하고 우리 다 같이 그 돈으로 소비를 하지요. 맛있는 것을 사 먹기도 하고요. 어디 놀러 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돈을 벌기도 하고 소비하기도 하는 가정살림을 함께하는 생활 공동체를 우리 사회적인 용어로 가계라고 해요. 그러면 기업은요, 쉽게 말해서 회사인데요. 물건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조직입니다. 자, 물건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면 누가 그것을 소비를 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가계에서요. 바로 이 물건, 그리고 서비스를 기업이 이렇게 만들어낸 것을 우리가 소비합니다.
자, 물건, 서비스를 우리가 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죠? 여기 지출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자, 가족들은 어떻게 해서 돈을 법니까? 맞습니다. 회사, 기업에 다니는 거죠. 그래서 기업은요, 일자리를 제공을 합니다. 일자리를 제공하는데요. 이 일자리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은 이 일자리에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기업이 제공한 일자리에서 활동을 하는데요. 어떤 일을 하나요? 회사에 가서 부모님들, 할머니, 할아버지, 또 삼촌, 이모가 어떤 일을 하죠? 그렇습니다. 물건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활동을 하는 거예요. 좀 화살표로 이어볼까요? 기업이요, 물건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데 그것을 이제 가게에서 소비를 하고요. 이 소비를 어떻게 하느냐? 바로 기업이 주는 이 일자리, 기업이 마련한 이 일자리를 통해서 소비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 일자리를 제공하면 가게에서는 그 일자리에서 활동을 하는데 이 활동이 바로 물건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활동이 되는 겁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이렇게 돌고 도는 관계예요. 선생님이 다시 여기에 정리를 해볼게요. 자, 봅시다. 시장에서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파는 이쪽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가게, 가정에서 우리 가족들이 시장에서 돈을 주고요. 우리는 시장에 돈을 주고요. 그리고 물건을 삽니다. 물건은 이런 물건이라고 해볼게요. 이런 물건을 삽니다. 자, 시장은요, 시장 자체에서 물건을 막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공장, 즉 기업, 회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도 기업에서 물건을 가져오는 거죠. 돈을 주고 물건을 받는 겁니다. 물건을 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게로부터 이렇게 받아온 돈을 기업은, 그렇죠, 직원들 월급을 줘야 돼요. 그래서 일자리라는 매개를 통해서 바로 직원들 월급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 월급을 받는 대신에 가게에서는 우리 열심히 일하죠? 우리 힘이라고 해볼까요? 힘력. 힘을 이렇게 노동력, 힘을 내서 일을 해서 기업이 물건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가게에서 이렇게 일자리를 통해서 일을 해서 물건을 생산을 하고요. 대신에 이제 또 기업은 돈을 월급을 통해서 가게에 이제 노동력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가게는 이제 그 돈으로 월급으로 소비를 하는 거지요. 이렇게 돌고 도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실과 바늘 같은 관계라고 할까요?
자, 그럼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으면 우리 교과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2쪽부터 볼까요? 자, 선생님 읽어볼게요. 현준이네 가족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일을 해서 얻은 소득으로 생활을 한대요. 그러니까 살림 공동체 가계가 운영이 되고 있네요. 대부분의 가족은 현준이네처럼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대가로, 노동력을 제공하는 대가로 소득을 얻지요. 월급을 받아서 생활에 필요한 물건 구입하거나요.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받는 등 소비 활동을 하는데요. 이처럼 가정 살림을 돈을 벌고 쓰고 하는 것을 함께하는 생활 공동체를 가계라고 합니다. 지금 어머니께서는요, 문구점을 운영하시면서 물건 많이 팔아서 우리 가족 외식해야지 라고 해서 물건을 판 돈으로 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돈을 벌어서 돈을 쓰고 있지요. 그리고 여기 아버지께서는요, 열심히 일을 하시네요. 가족들이랑 주말에 그 돈으로 여행을 간대요. 돈을 벌어서 돈을 쓰는, 이렇게 돈이 벌고 쓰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생활 공동체를 우리는 가계라고 해요. 가계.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한 게 바로 가계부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넘겨서 가계는요, 기업의 생산활동에 참여하지요. 그렇죠. 일을 하고 기업에서 만든 물건을 구입하기도 합니다. 자, 기업은요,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물건을 만들고 또 판매하고 서비스를 제공해서 기업은 이윤을 얻습니다. 이윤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순수한 수익, 돈을 뜻합니다. 자, 이렇게 기업은 일자리를 제공을 하지요. 그리고 가계는 그 일자리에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대가로 소득, 월급을 받고요. 그리고 가계는 그 돈으로 월급으로 물건을 구입하고요. 또 기업은 그 물건을 이제 팔았죠. 그 대가로 이익을 얻습니다. 이렇게 경제가 돌고 도는 거예요. 경제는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계속 돌고 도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맞아요. 돌고 돈다라고 했는데 그림이 나와 있고 선생님도 저기에 돌고 도는 그림을 그렸어요. 가계는 기업에서 일하며, 기업에서 일을 하죠. 회사에서 일하며 생산활동에 참여한 대가로 월급, 소득을 얻고 기업은 물건과 서비스를 생산해 시장에 공급합니다. 우리 회사 거기 뭐 지금 삼땡, 엘땡, 롯땡에 직접 가서 거기 본사에 우리가 직접 가서 물건을 구입하지는 않잖아요. 시장이라는 매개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계는 시장에서 생활에 필요한 물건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기업은 이를 통해서 이윤을 얻습니다. 이처럼 가계와 기업은 시장에서 물건과 서비스를 서로 거래하면서 가계와 기업은 서로에게 도움을 줍니다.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가계가 있기 때문에 기업이 계속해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뭔가 필요해야지 기업이 만들어낼 거 아니에요. 필요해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기업에서 만들어내는 거고, 그리고 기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윤택하게 편리하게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을 살펴보았습니다. 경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가계, 기업, 이 단어들을 잘 기억하시면서요. 다음 시간에는 가계에서 하는 우리 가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활 공동체인 가계에서 하는 합리적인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가계에서는 돈을 주고 물건을 사고 시장도 기업에 돈을 주고 물건을 얻는 거죠. 그런데 기업은 어떻게 물건을 만들어내냐면 바로 일자리를 제공을 해서 월급을 주면서 이 노동력을 통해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돌고 도는 이거 잘 기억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수고하셨고요. 다음 수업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